짠! 와, 엄청 크죠? 안녕하세요, 줄리엣입니다. 생일이라고 생일 선물을 받았거든요. 기절했어요. 크레이피쉬입니다. 짠! 와, 용왕대수산 대표님께서 생일 선물로 보내주셨어요. 엄청 긴데요? 거의 랍스터랑 비슷한데요. 이 crayfish는 새우과라고 해요. 제가 오늘 장요리를 하려고 해서 이 crayfish도 장으로 만들어 볼게요. 부분만 장으로 담고 이 머리 부분은 쪄볼게요. 엄청 크죠? 진짜 커요. 이게 하트 모양에서 하트게라고 불린다고 해요. 짠! 하트 같나요? 마지막으로 킹 블랙타이거 새우까지 장으로 담가볼게요. 짠! <laughs> 안녕하세요, 줄리엣입니다. 오늘 제 생일이라서 생일상 준비해봤습니다. 던지니스 크랩장이고요. 크레이피쉬 장이고요. 킹 블랙타이거 새우장까지 준비해봤습니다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그리고 이 머리 부분은 쪄서 먹어볼 거고요. 꼬리만 장으로 만들어봤습니다. 짠! 껍질이 엄청 단단해요. 손질해서 올게요. 손질해왔습니다. 얼른 먹어볼게요. 촛불 끄겠습니다. 여러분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모두 행복하세요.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살 진짜 많아요.
밥 더 가져올게요.
오늘 너무나도 행복한 생일 먹방이었습니다. 축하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들도 맛있는 하루 보내세요. 안녕.